예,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내비 매립할 때 예, 중고차 영맨들 또는 새차 영맨들이 시킬 때 대부분이 내비 매립까지는 다 똑같아요. 꼭 겉보기에는. 근데 중요한 게 뭐다? 돈을 많이 안 주니까 내비 매립 업체 또는 작업자들이 장난칩니다. 지피에스를 안 껴줘요. 예? 그리고 샤크 안테나를 껴주지 않습니다. 이게 문제예요. 내비 형님한테 해가신 분들은 잘 알 거야. 어? 지피에스 안테나하고 샤크 안테나 기본으로 껴주는 거 알지? 물론 나한테 와서도 아유, 돈 잘 안 쓰는 틀들한테는 내가 나도 안 껴줘. 돈을 제대로 쓸 줄 아는 사람한테는 내가 꼭 껴드립니다. 나는 뭐 장난, 장난을 안 하니까 내비 형님은 딱 저도 돈만큼 움직이는데, 예, 저는 아예 그냥 대충대충 할 것 같으면 저는 아예 작업을 안 합니다. 지피에스 안테나는 필수야. 어, 안 끼면은 잡히질 않아요. 예. 나도 이제 안 끼는 경우도 있지. 그건 뭐냐, 상단 매립할 때는 안 껴줘. <laughs> 잡히고는 그냥 냅다. 하단 매립할 때는 필수 조건이 지피에스 안테나입니다. 예. Made in Korea 보이시지? 국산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무전원 샤크. 이 샤크 안테나 껴야지 테이블 잘 나옵니다. 이걸 안 달면, 실내 안테나 끼면 나오겠니? 끊겨버리지? 이 답답이더라. 어? 실내 안테나, 실내 안테나 끼는 차는 무슨 차야? 저거 수입차 또는 뭐 포터 이런 거지. 어. 그건 샤크를 못 달잖아. 달아도 모양이 안 나오고, 그치? 어, 그럴 때나 다는 거지. 내비 형님은 훌륭한 사람이어서 내비 형님은 작업을 할 때 필히 외장 지피에스 안테나하고 샤크 안테나를 껴줍니다. 그러니까 딴 데보다 비쌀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예. 괜히 뭐 그냥 이것만 달아놓고 비싸네 뭐네 이런 쓸데없는 소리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내비 형님은 완벽함에 자신감을 이루는 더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비 형님께는 좀. 그리고 여기다 이제 뭐 플러스로 하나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 뭐냐, 소니 카메라. 어? 이렇게 작업을 하니까 내비 형님은 뭐, 어? 비쌀 수밖에 없지. 응?
캠론의 제트 구공오, 응? 소니 에이치디 엑서머 알에스 이런 거 껴줘야 돼, 명님은. 무슨 색깔? 블랙. 난 크롬 안 써요. 크롬이 낄 때는 멋있다. 이제 시간이 흐르면 다 벗겨져. 뭘 좀 알고 좀 작업을 하면 좋겠다. 아, 이 인간들아. 내비 형님은 이렇게 껴주지. 마감재도 이제 집중키 있는 걸 껴주지. 뭐 집중키 없는 차량도 있지. 뭐 그런 거는 소렌토는 어, 없잖아. 소렌토 구형은. 어 근데 그런 거 빼고는 저는 웬만하면 저는 다 껴줘요. 예. 트립 일체형에는 필히 다 껴드립니다. 예, 사랑하는, 예, 우리 저기, 어? 애국시민 여, 여러분, 예. 뭐 내비 형님한테 맡기시면 내비 집중키 마감재, 어, 외장 지피에스, 어, 외장 샤크 안테나, 그 다음에 소니, 예, 요즘은 씨씨디 투라라면 틀, 틀 그래요. 틀, 틀딱도 아니고 그런 소리 하면 안 됩니다. 요즘에는 소니 에이치디 엑서머 알에스라고 하는 겁니다. 예? 예, 이상 내비의 영업사고요. 아, 배고파. 밥 먹어야겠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줘야지 작업을. 내비 형님은 훌륭한 사람이니까. 감사합니다.